끼고 요 레바 여기 보시면 여기 레바를 살짝 밀면서 위로 올리면 이게 빠집니다. 여기 스-, 이게 파워 스위치고, 그 다음에 여기 충전 단자가 이쪽에 있고요. 네. 전용 전기자전거 전용 후미등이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철수네 자전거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자전거 리뷰가 아니고요. 어, 그 전기자전거 뒤에 후미등을 어, 써야 하는데, 사실 그 인터넷 뒤져보면 알겠지만은 전용 후미등이 마땅한 게 국내에서 파는 게 아주 드뭅니다. 어, 그래서 저희 그 철수네 자전거에서 그 세, 어, 어, 세이펀 컴퍼니하고 조율을 해가지고 어, 이런 그 깜빡이를 하나 어, 수입을 하게 됐어요. 저희가 직접 한 건 아니고요. 세이펀 컴퍼니에서 수입하는 제품인데 이게 뭐라고 읽어야 되나요? 저도 뭐 잘 모르겠고요. 아무튼 요 제품이 그 오픈을 하면 이렇게 들어있는데, 쉽게 말하자면 요 브라켓가 요 위치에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. 암놈 숫놈 나사를 이용해서, 그리고 여기 지금 홈파에 있는 사각형 홈을 이용해서 요게 이제 여기에 이렇게 탈부착이 딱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제품이 어 좋은 점이 어 그냥 일반 깜빡이가 아니고 그 센서 깜빡이에요. 그러니까 시-, 요즘에 그 유행하는 브레이크를 잡으면 중력 센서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죠. 이게 그 조도가, 조도라고 하죠. 휘도가 굉장히 밝아요. 그래가지고 뒤에서 보면은 뭐 차량 그 뒤에 후미등처럼 굉장히 밝고, 깜빡이 기능, 그 다음에 스톱 기능, 그 다음에 빠른 깜빡이, 느린 깜빡이 한 세 가지 정도 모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좋은 점이 있겠죠. 당연히 센서니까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렇게 굉장히 밝게 들어오는 거죠. 그리고 기다리면 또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고, 그다음에 옆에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, 길게 누르고 있으면 당연히 꺼지고, 그 오 핀으로 충전하는 단자가 있고요. 예, 브라켓식으로 해가지고 넣었다 뺐다 하기 편해가지고, 어, 사용이 굉장히 편합니다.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, 어, 인터넷에서 아마 팔기도 할 겁니다. 근데 저희 철수네 자전거에 오시면은 바로 장착이 가능하고, 그 출퇴근 하시는 용도뿐만 아니라 이 배달하신 분들은 그 뒤에 달고 다니시면은 어, 뒤에서 그 추돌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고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감사합니다. 철수네 자전거입니다.